마가복음 2장 23절에서 28절입니다. 사람들이 예수님께 시비 거는 내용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밭을 지나가다가 제자들이 배가 고파서 밀 이삭을 잘라 먹은 겁니다. 바리새인들이 이걸 보고 시비를 건 거예요. 어떻게 봤을까 싶은데요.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가시며 사람들도 같이 따라 다닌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나 무슨 행동을 하시나 뭐 일거수일투족을 다 봤던 것 같습니다. 근데 안식일에 밀 이삭을 잘라 먹는 거 보고는 나름 충격을 받은 겁니다. 왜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안식일에 하면 안 되는 일을 왜 하느냐 하는 거예요. 지금 이 2장에서 계속 바리새인들이 왜라고 예수님에게 시비를 걸어요. 본문 앞에 18절에서 바리새인과 요한의 제자들은 금식하는데 왜 당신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느냐라고 시비 걸고, 또 그 앞에 세리 레위를 부르는 이야기에서 예수님이 세리의 집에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앉아서 밥을 먹었어요. 이걸 바리새인들이 보고는 왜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앉아 밥을 먹느냐? 세리와 죄인들과 함께 밥 먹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경건한 유대인은 그렇게 하지 않는데 왜 하느냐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앞에 7절에서 예수님이 그 중풍병자 보고 죄사함을 선언하셨어요. 그 말씀을 듣고는 이 사람이 왜 죄사함을 받았다고 죄사함을 말을 하느냐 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만 할 수 있는 말을. 이렇게 왜라고 묻는 사람들은 모두 바리새인들입니다. 가끔 사두개인도 시비 걸지만 대부분은 바리새인들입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이름 그 자체가 우리는 스스로 구별된 사람, 이 바리새란 말이 그런 말입니다. 히브리인데요. 이 히브리어에서 그들 스스로가 우리는 세상과 구별된 사람들이라고 자부하는 겁니다. 나실인 아시죠? 나실인. 나실인처럼. 나실인하고는 좀 다른데, 그러나 일반 사람들하고 구별되었다 하는 점에서는 똑같은 겁니다. 본인들을 나실인처럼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율법을 확실하게 지키려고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자기들 스스로도 나는 경건하다 생각하는 사람이고, 또 사회적으로도 바리새인 하면은 참 믿음이 좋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서기관들 다수가 바리새인들입니다. 서기관들이 유대 사회에서 가장 사람들이 알아주는 지식인이 율법에 대해서 능하고요. 그리고 사회 인식도요. 그들은 율법에 근거해서 판단하고요. 그래서 이 서기관들은 율법에 대한 사랑도 있고 지식도 겸비한 사람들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이런 서기관이 많은데, 그러니까 이들이 예수님에게 와서 왜라고 묻는다는 것은 이들만 이런 질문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일반 유대인도 같은 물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말을 하지 않아서 그렇지 이들도 똑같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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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하는 거예요. 안식일에는 밀리싹을 잘라 먹으면 안 되는 법이 있습니다. 물론 성경에 안식일에 밀리싹을 잘라 먹으면 안 된다라는 명문 구절은 없지만, 그러나 해석을 했을 때에 안식일에 밀리싹을 잘라 먹으면 곤란한 말씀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16장을 보시면 21절 이하가 안식일 규례인데요. 안식일 전에 먹을 것을 미리 준비해서 안식일에 먹으랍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에는 음식을 만들려고 분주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안식일 전날에 구울 것은 굽고 삶을 것은 삶아가지고 안식일에는 뭐 음식 만드느라 일하지 말고 그냥 먹으라는 겁니다. 지금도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래요. 안식일 전에 모든 걸 다 합니다. 뭐 세속적인 유대인은 뭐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다지만, 그러나 그래도 우리가 알고 있는 유대인들 있죠. 그러니까 유대교의 유대인들은 지금도 안식일을 그렇게 지켜요. 전에 다큐멘터리 보니까 안식일 전날에 불이 전기 소등하는 거 있죠. 그걸 기계로 해가지고 자동으로 해가지고 몇 시에 켜고 몇 시에 소등하고 이걸 해놓은 거예요. 왜 그랬냐? 안식일에는 불을 끄고 켜는 것도 하면 안 된다는 그런 규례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규례는 성경에 율법에서 근거한데 율법을 확대 해석한 겁니다. 그러니까 율법의 내용은 한정되어 있잖아요. 그걸 그들의 일상에 적용을 하니까 안식일 규례가 무한정하게 많아진 겁니다. 약간 토요일, 그러니까 토요일이 안식일인데 안식일 전에 먹을 거 입을 거 뭐 다 준비하고 안식일에는 일하지 말라, 이런 규례를 가지고 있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안식일에 밀 이삭을 잘라 먹었다. 이거는 그들의 생각에는 이건 큰일인 겁니다. 말하자면은 예수님도 그렇고 제자들도 다 유대인이죠. 그들은 안식일 규례를 다 알고 있는데 안식일에 밀 이삭을 잘라 먹었다. 이거는 의도적으로 율법을 혹은 그 규례를 어긴 겁니다. 그래서 이들이 지금 시비 거는 겁니다.
본문 앞에 나오는 금식 문제도 유대인이라면, 그것도 경건한 유대인이라면 다 아는 금식의 문제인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금식하지 않더라. 왜 하지 않느냐는 겁니다. 금식으로 시비를 거는 바리새인에게 예수님이 하신 대답 거나, 그리고 오늘 본문에 안식일 문제로 시비 거는 바리새인에게 예수님이 하신 대답은 일맥상통합니다. 25절에서 다윗 이야기를 하십니다. 다윗 이야기를. 사무엘상 21장에 나오는 이야기인데요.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여기저기 도망다닙니다. 그러다가 놉 땅에 제사장 아히멜렉에 갑니다. 아히멜렉이 다윗을 알아봐요. 다윗이 왕이잖아요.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에요. 그래서 아히멜렉이 다윗을 영접하는데 다윗과 그리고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성전의 떡을 음식으로 내놓은 겁니다. 다윗이 먹을 거 있으면 좀 달라니까 당장에 먹을 게 없어요. 그래서 성전에 그 성소에 있는 떡상에 떡을 다윗과 이 무리들에게 준 겁니다. 이제 이것을 이제 줄 때 이 거룩한 떡은 아무나 먹을 수 없죠. 그래서 다윗이 했던 말이 있어요. 우리가 3일간 여자와 자지 않았고 더러운 짓을 하지 않았다 하는 겁니다. 그러니 배가 고프니까 그 떡이라도 진설병에 그 진설상에 떡이라도 달라 해서 다윗과 그 무리들이 먹었다 이야기입니다. 근데 제사장만 먹을 수 있는 성소의 떡이거든요. 근데 그 후에 어느 구절에도 다윗과 다윗의 무리들이 그 떡상에 떡을 먹었다, 그걸 비판하는 구절이 없어요. 그 문제는 성소를 더럽힌 문제는 큰 문제잖아요. 그것도 왕인 다윗이. 그런데 다윗이 그리고 다윗의 무리들이 또 떡상에 그 떡을 먹었다 해서 문제 삼는 곳이 없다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그래서 다윗 이야기를 하신 겁니다. 왜 그러면은 다윗이 그 떡을 먹을 수 있고 그리고 다윗과 함께하는 그 무리들이 그 떡을 먹어도 문제가 없느냐? 27절에서 안식일은 사람을 위하여 있다 합니다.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이 아니다 합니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다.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게 아니다. 이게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시죠? 사람 중심이란 거죠. 안식일 중심이 아니고 사람 중심이란 겁니다. 안식일만 사람 중심이란 건 아니죠. 안식일은 모든 절기의 대표예요. 고로 모든 절기가 다 사람을 위하여 있는 거지 사람이 절기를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겁니다. 사람을 위하여 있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사람의 영혼만 위한 것이 아니고 배고픈 이들, 다윗과 다윗의 무리들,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을 위해서도 있다는 겁니다.
몸을 위해서도 안식일이 있다는 거예요. 영혼을 구원하기 위한 절기고 또한 몸도 구원하는 것이 절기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광야에서 그 이스라엘 백성을 먹이신 거 보세요. 그 몸을 먹이신 거 아닙니까? 그 절기를 기념하는 게 유월절이요, 광야 초막절인 거 아닙니까? 안식일은 또 절기죠. 절기의 대표입니다. 또한 절기는 시간이고, 이 절기와 시간 누구를 위해 있나? 사람을 위해 있습니다. 사람을 위해 시간이 있고 절기가 있다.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 있다는 거예요. 사람을 위해 있다는 거는 사람을 구원하는 데에 있다는 겁니다. 이런 개념들을 딱 숙지하셔야 돼요. 의외로 우리 성도들이 듣고 또 들어도 무슨 말인지 이해 못하는 분이 있어요. 왜 그런지 아세요? 말씀을 듣고자 하지 않아서 그래요. 자기가 듣고 싶은 것만 듣고자 해서 그래요. 평소 교회 다녀보세요. 말씀이 안에 새겨지질 않아요. 말씀이 새겨지려면 처음부터 끝까지 다 받아들여야 합니다. 자신의 그 똥 같은 생각 가지고 걸려서 들으면 똥만 남아요. 이런 말씀은 쉬운 말씀 아니거든요. 이걸 우리가 적용하면요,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다. 그러면 시간이 사람을 위해 있고 공간도 사람을 위해 있어요. 그러면 시간과 공간, 사람이 합쳐지면 사건 아니에요. 사건도 사람을 구원하는 데 있어요. 성경의 모든 사건, 그리고 마지막 때에 하나님이 일으키시는 마지막 때에 그 사건 또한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경륜입니다. 놀랍지 않나요? 안식일이, 시간이, 사건이, 공간이 사람을 위해 있다. 사람을 향하라는 겁니다. 우리 보고 사람을 향하라는 겁니다. 예배당을 향하지 않고 사람을 향하라는 겁니다. 의식을 향하지 않고 사람을 향하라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이 사람을 향해 있습니다. 교회의 모든 일은 사람을 위해 있습니다. 사람 얻는 데 있어요. 교회 일, 사람 얻는 일입니다. 뭐 딴 일 가지고 교회에서 설치려고 하지 마세요. 사람 얻는 일입니다. 하나님의 경륜, 하나님의 나라가 사람을 위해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래서 믿음이 있는 사람은 교회 충실한 종은 사람 얻는 사람입니다. 다른 걸로 칭찬을 받을 수가 없어요. 다른 걸로 상을 받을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부정하려고 하지 마세요. 괜히 어설픈 반론 내지 마세요. 엉터리예요.
성경도 모르고요. 성령도 모르고 자기 자신도 알지 못하는 거예요. 28절 보세요. 인자가 안식일의 주인이라 하십니다. 안식일의 주인이라, 시간의 주인이라, 공간의 주인이라, 사건의 주인이십니다. 누가? 예수님이. 예수님이 지금 시간을 지금 선포합니다. 사람을 위해 있다고. 예수님이 지금 절기를 선포합니다. 공간을 선포합니다. 사람을 위해 있다고. 사람을 위해 있다고. 왜 성전이 만민의 기도한 집입니까? 사람을 위해 있는 겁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여 구원받고 은혜 받는 겁니다. 또 하나 예수님이 다윗 이야기를 하시는 또 다른 이유 하나 이야기하면 예수님 자신이 다윗보다 크시다는 겁니다. 다윗보다 큰 내가, 그리고 다윗을 따르는 무리들보다 나를 따르는 내 제자들이 훨씬 크다. 뭐 히브리서 말씀의 그 표현을 빌리면 더 탁월하다는 겁니다. 다윗보다 더 탁월한 내가, 내 제자들이 안식일에 떡상에 떡을 먹든 아니면 안식일에 밀리삭을 먹든 괜찮다는 겁니다. 다윗이 그 떡을 먹기 전에 우리는 3일간 더러운 짓을 하지 않았다 라고 하며 자신들의 정결을 이야기해 줬어요. 그리고 먹었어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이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보다 더럽겠습니까? 성도님들, 예수님을 따르면 정결합니다. 우리가 비록 죄인이지만 예수님을 따르는 그 적시로 우리는 정결해집니다. 우리가 정결해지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정결케 해 주십니다. 앞에 죄사함 받은 사람 보세요. 중풍병자가 지붕을 뚫고 내려오니까 죄사함을 받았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 죄사함을 받습니다. 할렐루야. 오직 사람 얻는 일에 집중하세요. 우리 구주 예수님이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이 이렇게 하셨는데 예수님의 몸인 교회 그리고 그 피로 사신 우리들이 이렇게 사람을 위한 사람을 위한 사람을 위한 사람 얻는 사람이 되지 않는다면 우리가 누굽니까? 정말 예수를 믿는 사람인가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이런 모습을 정확하게 정직하게 봤으면 해요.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 하신 일을 생각한다면, 또 지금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나라의 기업을 생각한다면 우리가 할 일은 사람 얻는 일이라는 거 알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사람 얻는 일에 모든 것을 집중합시다. 그리고 부탁은 오늘 이 본문과 제가 하는 이 설교가 무슨 말인지 알아듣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읽고 들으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알아듣게 해 주소서. 교회를 다니는 연수가 부끄럽지 않게 우리 모두가 주의 말씀 마음에 새겨 주의 제자 되고 또한 사도가 되어 이 마지막 때 하나님의 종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사람 되게 해 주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